메밀차는 구수한 맛과 건강 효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차입니다. 하지만 메밀차에도 부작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메밀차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메밀은 기본적으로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어 평소 몸이 냉한 분들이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, 설사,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둘째, 임산부의 경우 메밀차 섭취가 태아에게 아토피, 피부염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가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셋째, 드물지만 메밀 알레르기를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. 알레르기 반응으로는 두드러기, 가려움증, 발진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넷째, 메밀차는 이뇨 작용을 촉진함으로 과다 섭취 시 체내 수분 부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하루 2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. 마지막으로 메밀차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지만 저혈압인 분들이 과다 섭취할 경우 혈압이 지나치게 낮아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. 메밀차의 효능도 중요하지만 부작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